근데 왜 떠있지? 어, 됐네. 어? 수원이네. 여기서 좀 행궁도 가, 행궁동 가깝죠?
네.
행궁동 아직도 이쁘나? 안녕하세요들. 구하, 아, 반갑습니다. 우리 지아님 안녕하세요. 푸르나님 안녕하세요.
일 킬로미터 앞 좌회전하세요.
도착이 한 여섯 시 오십 분이면 끝나고 뭐 좀 살짝 일 보고 들어가면은 밤이겠네, 그죠? 다들 안녕하세요. 원래 지금 뭐 라방을 할 수 있는 컨디션은 전혀 아닌데 그래요. 여러분들 좋아요를 안 누르셨나요? 희준님 안녕하세요. 일단 뭐, 뭐 안 누를 수도 있지. 좋아요를 꼭 눌러야 되는 건 아니니까. 좋아요를 누르면은 뭐가 좋은지 나는 잘 모르겠어요. 뭐 여하간에. 가셀로 아저씨 안녕하세요. 오키님도 안녕하세요. 그, 어, 여러분들 뭐 일단 몸 관리 얘기는 조금 이따가 하고, 음, 어, 채널 노출이 더 잘 돼요? 그럼 좋아요 빨리들 눌러주세요. 자, 어, 뭐 저, 저라는 사람에 대한 어떤 평가 같은 것들을 막 함부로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하세요.
어, 누군가를 평가한다는 거는 자신의 수준이 딱 그 정도다라고 생각이 들기도 해서 별로 타격은 없는데, 어, 뭐 제 말투나 뭐 제 어떤 스타일 같은 거를 보고 뭐 제가 어, 뭐 수야가 뭐 저러냐 뭐 이런 식으로 막 비꼬시는 분들이 있는데, 수행자는 뭔데? 뭐 수염 안 나는 사람도 뭐 약 발라서 수염 길러서 뭐 신선처럼 막 수염 싹 길러볼까? 뭐 그래야 되나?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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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계속 나.
없어.
응?
아무도 없어. 뭐.
아니야, 소리가 난다고.
여기서? 아, 이거라.
소리가 계속 난다.
어, 있는데, 있는데. 아, 이러고 없어.
응. 어, 안녕하세요. 김기흥니은님, 은경님도 안녕하세요. 뭐 여하간에, 아니 나는 되게 척하기가 싫거든요? 나도 내 초창기 영상들 보면은 아닌 척하고 나도 자중하면서 조금 많이 했어요. 근데 이게 나도 그렇게 할 수 있고, 진중, 진중한 영상을 찍을 때는 진중하게만 이야기할 수 있고, 난 다 할 수 있어요. 자아가 여덟 개고 아이도 될 수 있고 청년도 될 수 있고 노인도 될 수도 있고 뭐 고인도 될 수 있습니다. 다 될 수 있어요. 근데 뭐 한 가지 단편적인 모습 보고 뭐 어쩌니 저쩌니 하는 사람들이 있으면은 솔직히 갑갑합니다. 그 안에서 언제 헤어나올라 그래? 세상에 정답이 어딨다 그래? 아는 척 좀 하지 마세요. 그러다가 또 괜히 혼자 막, 어? 긁혀가지고 막 나 미워하고 혼자 기대하고 실망하고 뭐 야간에. 음, 먹광님 안녕하세요. 민? 민님? 민님이 누구지?
킬로미터 앞 영암석유 사다리에서 아산, 인천 방면 좌회전하세요.
그냥 민 적혀있는 분. 안녕하세요. 아, 물복딱봉님 안녕하세요. 네, 라이브 중인데 지금 이동 중인데.
구간입니다.
아, 혜민님이시구나. <laughs> 슈카이브가 어, 저의 안위에 대한 죽음 이상한 글을 올려서 걱정했어요. 네. 자, 여러분들 뭐 저 죽는 날짜 언젠지 좀 빨리 물어봐 주세요. 저 영정사진 찍어두게. 오늘 저기 촬영 하나 하고 가죠. 사진, 영정사진 하나 뽑고 갑시다. 네. 자, 그러면은 저는 오늘 영정사진 하나 찍고 오겠습니다. 이번 달에 저기 뭐 슈카이분의 어, 아버지가 날 죽인다는데, 그래서 제가 일단 영정사진 좀 준비해놨다가 안 죽으면은 어, 영정사진 값 청구하려고요. 일단 예식, 아, 장례식장도 좀 예약을 해놓을까요? 그러면은 해놨다가 안 죽으면 그것도 청구해야겠다. 어, 이거 진짜 안 죽으면은 다 청구할 거야. 혼수상태님도 그 사형선고 당했어요? 음, 큰일 났다. 아, 진짜요? 이월 말 안으로? 아니 뭐 날짜 이런 거 뭐 다 누군 얘기해주고 누군 얘기 안 해주고 왜 차별해? 아, 저도 날짜 좀 슈카이브, 슈카이브 씨가 저랑 굉장히 친근한 듯이 반말하길래 그분 이름이 뭐죠? 그러니까 나도 이제 좀 친근하게 좀 대해줄까 하는데 누구 괴롭히는 거 진짜 잘하는데. 김태광? 아, 우리 태광이가 이 방송 보고 있나? 어, 우리 태광아,
좌회전하세요.
태광아 왜 나 차별하니? 다른 사람들은 날짜까지 다 알려주고 왜 나한테는 날짜 안 알려줘? 나랑 제일 친한 거 아니었어? 태광이 씨. 자기가 먼저 어?
좌회전하세요.
유혹해놓고 츤데레처럼 구네. 먼저 나한테 찝적댔잖아. 근데 누구는 어? 날짜도 알려주고 누구는 날짜 안 알려주고 왜 그래? 아니 날짜를 알려줘야 내가 어? 장례식장도 딱 잡아두고 확실히 준비를 할 거 아니야.
네, 뭐 무슨 의도로 그랬든지 그 친구는 정화가 돼야죠 이제. 아, 진짜 귀찮다. 어제 제가 그 태광이라는 친구를 한번 이제 저도 나름 영적으로 건드려 봤어요. 건드려 봤는데 좀 반응을 좀 보려고 하는데 어떤지 모르겠네. 어, 뭐 그래서 아, 진짜 내가 한가하지만 않으면 나도 계속 이 영적 싸움 같은 거를 좀 해보면서 음, 같이 놀아줘 볼 수도 있겠는데 참 큰일입니다. 한가하지가 않아서. 제가 지금 몸 관리에 실패해가지고 이번에 한번 얼음판에 정화하러 갔었잖아요. 그때 뭐 <laughs> 정화, 정화하러 갔다가 온 다음에 그 뒤부터 피부 확 한번 뒤집어지고 어 이때 뭐 잘 됐다 싶어가지고 관리 안 했습니다. 며칠 관리 안 하고 있고 좀만 쉬다 갈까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까지 열심히 어, 계속 관리를 하고 있었으니까 쉬면서 음, 좀 느슨하게 너무 너무 칼같이 관리했었던 것 같아. 보자. 슈카이브의 심기를 거스르면 소멸될까 두려워 영원히 고통받는 그곳입니다. 이거 이름만 다르지 지옥과 같지 않나요? 현 지구상에도 똑같은 지상낙원이 있지요. 북조선 인민공화국이라 부르지요. 뭐 그렇구나. 도원님 오늘따라 극, 급정거 급출발이 좀 심한 거 아니에요?
아, 그래요?
<laughs> 아, 맞아요. 슈카이브가 저기 도원님이 이제 야차룰 뜨자라고 하니까 알겠다 그랬는데 이제 도원님이 수명이 며칠 안 남았어요. 이제 그 십팔 일이었나? 맞죠?
네.
십팔 일로 수명이 며칠 안 남으셔서 그 살아남으면은 이제 야차룰로 뜨는 걸로 하기로 했는데
좌회전하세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설마 한 입으로 두 말 하진 않겠지?
킬로미터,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우리 재림 예수. 예수와 예수, 예수의 사도, 예. <laughs> 맞다이. 행복한 순간님 안녕하세요. 어, 저는 경찰서 가고 있어요. 어, 구 일안 일주일안 심정지 얘기하고 못 지킬 것 같으니 날짜 지정 안 함. 별비님 안녕하세요. 네, 경찰서요. 아니 누가 제 뭐 개인정보 뭐 주소지 뭐 연락처 이런 거 막 다 오픈하고 실명도 거론해가지고 어떤 커뮤니티에서 제 욕을 막 적어놨더라고요. 며칠 전에 모르는 번호로 갑자기 전화도 와가지고 막 반말하면서 엄청 까불길래 뭐지 싶어가지고 어, 누구신데 반말하시냐라고 하니까 반말 일단 하지 마세요 이렇게 했어요. 막 되게 막 사람 깔아보듯이 뭐 그래? 뭐 그러냐? 이러면서 막 하길래 그러지 말라 그랬는데 어 그래 알겠어 이러길래 미친놈인가? 뭐야 이 병신 새끼야 이러면서 했는데 끊더라고요. <laughs> 그랬는데 음, 그 친구인가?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아무튼 제 개인정보를 유출해가지고 막 제 욕을 몇십 개 막 적어놨더라고요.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저는 몰라요. 생전 모르는 사람인데 요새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자꾸 건드네요. 그 우리 태광이부터 해가지고. 분명히 제가 어디서 그런 말을 들었어요. 야, 세상은 너한테 별로 관심 없어. 그러니까 그냥 너 할 거나 해. 라는 말을 어렸을 때 정말 많이 들었는데 세상이 나한테 관심 졸라 많아. 진짜 좀 건들지 좀 마. 등신 새끼들아. 니네 할 거나 해. 왜 그래? 나한테는 해당이 안 되는 얘기인 것 같아. 막 모르는 놈이 갑자기 전화 와가지고 나한테 뭐 까불다가 막 내 개인정보를 함부로 유출시키면서 막 그러질 않나. 아무튼 근데 요런 애들은 그냥 자꾸 넘어가면은 더 일을 벌리고 하니까 일단은 이런 건 다 소송을 해서 나 돈 필요 없으니까 벌금 매기고 전과 있으면은 빵에 보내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 아 이게 아휴 빨리 제가 법무팀부터 빨리 준비를 해야겠어요. 시비가 많아가지고. 그래야 내가 편안하게 일을 하지. 이게 뭡니까? 경찰서 왔다 갔다 해야 되고 귀찮게. 점사요? 점사 볼 줄이나 알죠. 볼 줄은 아는데 안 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상담 신청 안 했으면 좋겠어요. 음.
수술한 것 같지는 않은데 잘생겼다. 어, 저 이 코끝 수술했는데요. 이거 수술 안 했으면 진짜 여자로 오해 더 많이 받았을 것 같아. 이 껍데기 어디다가 씁니까? 여자도 안 만나고 밖에 나가지도 않고. 아, 물론 이 껍데기가 못생긴 껍데기는 아니다만, 아니 질투를 할 필요가 없- 있나. 지들, 지들은 돈 벌어가지고 어? 여자 만나고 다니고 이런 거 다 할 수 있는데 나는 이 껍데기를 가지는 조건이 수행자여야 한다면은 질투나 할 게 있나?
제 차로를 이용하세요.
토성 금성에 대한 스토리 듣고 싶어요. 뭐 토성 금성에 대해서 뭐 어떤 스토리 특별한 거요? 토성이 천 개예요, 여러분. 옥황상제가 있는 곳이 토성입니다. 금성이 선계예요, 여러분. 선계. 하얀색 오라장으로 가득한 세상. 그것이 금성이고요. 노란색 금빛 오라장으로 가득한 세상이 토성입니다. 무당 아닙니다. 이해 뭐 이해하고 말고 할 게 있나? 아무 생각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싸우는 거 되게 좋아하고요. 음, 쫄보 되게 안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태광이 같은 애. 맨날 저기 어디 처박혀가지고 자꾸 뭐 치사하게 그 처박혀서 막 이, 이 구룡도사 죽어라 이러면서 막 이렇게 이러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뭐냐 그게 진짜. 오아이케이 사이비네. 넌 병신이네? 어딜 보고 사이비라는 거야? 병신 새끼가. 약간 왜 점사는 안 보시는지 실례지만 여쭤볼 수 있을까요? 내가 점사를 봐야 할 이유가 없으니까 안 봅니다. 그러니까 저는 지금 점사라는 게 세상에 필요한지도 잘 모르겠고요. 어, 제가 뭐 개인 수행을 하고 있지만 제 본질이 점쟁이는 아니다 보니까 점을 칠 줄 아는 것뿐이지, 그래서 점사를 꼭 볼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히읗히읗 히읗님에게도 사실 이 말씀드리고 싶은 게 답은 타인에게 있지 않고 나한테 있거든요. 근데 타인에게서 답을 찾으려고 하는 게 사람이 내가 자꾸 어디에 기대는 습관이 남아있어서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사주일간이 자기가 온 행성인가요? 신금이면 금성에서 온 건가요? 어, 그 에너지를 받는 것은 사실이죠.
약 삼백 미터 앞 약 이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나는 별에게님이 좀 굉장히 어떤 통찰적인 질문을 하셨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어, 꼭 그렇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도사는 어떻게 되신 건가요? 뭐 도사가, 도사는 내가 도사다 하면 다 도사인 거 아니에요? 도사가 되는 게 뭐가 있어요? 그냥 나는 나의 정체성을 도사로 하겠다 하면 그냥 그게 도사인 거죠 뭐. 명태균이 자기 목성에서 왔다고 하던데 명태균이 누군지 모르겠네. 수행자면 명상을 몇 시간 하시나요? 안 해요. 어, 명상 안 한 지 몇 년이나 됐어요. 이제 명상, 명상을 통해 얻고 싶거나 알고 싶은 게 없어서 안 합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명왕성인가 목성에 아니고 태광이 금성에서 온 거 거짓말이겠죠? 아니, 금성에서 온 거야? 토성에서 온 거야? 하나를 해줘야지. 뭐야, 금성에서 반쪼가리 와가지고 뭐 상반신 금, 금성에서 오고 하반신은 토성에서 오고 해가지고 지구에서 딱 갖다 붙은 거야. 뭐 제대로 얘기를 해줘야지. 안 맞잖아. 금성은 천사들의 세계고 토성은 옥황상제와 부처들의 세계인데 뭐 두 개를 섞어놨잖아. 짬짜면이야 뭐야? 그러니까 논문 짜집기 한 것 같아. 무당하고 도사하고 뭐가 다르나요? 도사의 정의, 무당의 정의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따라서 뭐가 다른지를 나눌 수 있겠죠? 저는 그들의 정의를 모릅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좌회전하세요.
예전에 슈카이브 영상에서 유리엘 얘기가 나왔는데 그날 어떤 가게 상표에 유리엘 써진 걸 봐서 놀란 적이 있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동시성? 성김님이 구룡도사님 응원합니다. 아, 성김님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테마 전문으로. 아, 네네, 이해했어요. 의지하고 싶어지고. 맞아요. 그렇죠. 결... 도사님 립스틱 바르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laughs> 안 바를 건데요. 도사님 너무 궁금한 게 있어요. 차 사면 고사를 꼭 지내야 할까요? 어, 지내도 되죠. 음, 꼭 지내야 된다라기보다는 그냥 차 사면요, 한번 어, 그 디테일링 풀 세차 막 그런 거 있어요. 아니, 완전 안에까지 깨끗하게 다 세차해 주는 거, 그거를 하세요. 고사를 지내지 말고. 그냥 차를 사시면 여기저기 소금을 친 다음에 세차 갖다 맡겨버려요. 디테일 세차를. 끝이에요. 완벽하게 없어집니다. 고사 따위는 진짜 필요가 없는 거야. 깨달음은 기도를 통해 통달하시나요? 기도 따위 절대 하지 않습니다. 누구한테 뭘 기대하는 마음으로 염원할 건데. 세상에 그딴 거 들어줄 신은 없고 오직 세상의, 세상의 주인인 나만이 온전한 신인 거예요. 우주선님 안녕하세요. 짬, 짬짜태광? 짬짜가 뭐야? 별비님 연예인 하세요. 연예인을 왜 해야 돼요? 희주님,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예의 바르신 분을 왜 건드리는 건지 어, 그렇게 봐주시면 영광입니다. 근데 제가 저는 예의가 뭔지 몰라요. 내가 예의가 바르지 않은지를 몰라요. 그냥 저한테 시비 안 걸고 저한테 못된 마음 안 품으면은 저도 절대 못된 마음 안 품어요. 왜냐하면 품을 이유가 없으니까.
좌회전하세요.
초롱님 안녕하세요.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근데 시비 걸고 막 까불고 이러면은 법이 없었으면은 바로 죽이지. 음, 나는 착한 사람이 아니니까. 난, 난 완전 악마니까. 안 건들면 되는데 왜 괜히 건드려서 쫄아가지고 벌벌 떨고 있는지. 우리 태광이 무섭지 아직도. 계속 무섭게 해줄게. 유리엘이라는 천사는 없습니다. 김태광이 운영하는 한체겹의 신도인 이미경, 예명 아키라라는 김태광의 비서가 카톡으로 김태광한테 메시지 보내주는 겁니다. 오, 그런 거에 없어? <laughs> 되게 신빙성 있는 내용이네요. 감사합니다.
지피티로.
아, 일단 뭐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은 얘가 자꾸 영상 촬영 중에 뭐 이쪽 어디 시선 이렇게 막 보면서 그거 막 보고 얘기하고 보고 얘기하고 보고 얘기하고 막 이러고 있긴 해요. 태광이 단명하겠구나, 태광아.
내가 꿈속에 계속 찾아갈게. 꿈속에서 많이 많이 죽여줄게. 네 심장. 농담이에요, 여러분 아시죠? 그런 게 가능할 리가 있나. 다 장난인 거지. 전에 태광이 작가로 활동했는데 책 속의 문장도 중간중간 표절함. 아, 그렇구나. 눈, 코, 입 어디 빠지는 데가 없네. <laughs> 감사합니다. 도, 노래 모르는 사람은 아닌데 생뚱맞는 소리를 좀 하는 게 있어서 몇 번 들여다보다 말았네요. 아, 엘리님 안녕하세요. 어, 멋있어요. 그럼 금성 별에 관한 배움은 스승님이 계신 거예요? 너무 신기해요, 교수님. 어? 아니요. 배움, 체험이죠. 배움이 아니라. 여러분들 그냥 금성이랑 토성 다녀오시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확인도 하지 않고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고 당당하게 다른 사람들한테 이건 이거예요, 저건 저거예요 라고 하면은 나중에 이미지 실추가 올 수 있어요. 그게 사실이 아니면 어떡할 거예요? 내 이미지 깎아먹잖아요. 그러니까 누구한테 배운 거를 당당하게 얼굴 까고 얘기하지 마시고요. 웬만하면은 내가 경험한 거 위주로, 체험 위주로 이야기를 하세요. 그리고 체험은 생각보다 쉽습니다. 용기를 내세요. 아스트랄 프로젝션 그냥 해가지고 어, 갔다 오면 돼요. 지구 탈출도 가능하고. 별비님이 너무 잘생겼어요. 이게 자꾸 외모 칭찬만 하고 계시네. 고맙기는 한데 그래서 어쩌라는 거예요? 잘생겨서 뭐 어쩌라고. 뭐 어쩔까? 고맙긴 고마워요. 근데 시비 거는 게 아니라 뭐 어쩌라는 건지는 모르겠어요. 감사합니다. 토성이 천 개인데 왜 지구에서는 악마화 되는 걸까요? 정말 너무해요. 토성이 악마화 되고 있다고요? 어, 헌터 hi. 오늘 빙판길에 제대로 슬라이딩해서 아프네요. 진짜 빙판길 위험한 거 순식간이네요. 본인이 악마라고요? 저는 언제든지 악마가 될 수 있어요, 하쿠이로님. 저는 착한 사람도 아니고 나쁜 사람도 아니고 어, 팔중인격을 가진 그냥 그 인격들을 담고 있는 하나의 껍데기죠. 이 껍데기 안에는 분명히 악한 무언가가 존재하고, 뭐 누군가가 뭐 저한테서 검고 큰 뱀을 봤다라고 하는데, 예, 맞습니다. 저는 이무기도 데리고 있어서 이무기가 원한이 깊은 존재라 얘가 평소에는 굳이 나와서 활동을 하지 않는 것뿐이지 활동할 때는 또 활동을 할 수 있는 친구입니다. 그래서 악한 이들에겐 악하게, 선한 이들에겐 선하게 좀 유동적인 응대가 가능합니다.
한 번에 오백 보내는 사람도 있다 하니까 저 컨텐츠가 돈이 되는 걸 안 거예요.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음. 태광의 얼굴 표정, 제스처, 목소리, 말투 너무 짜증나서 쳐다볼 수가 없어요.
방향이 변경합니다.
아크마다. 자, 근데 저 이제 경찰서 도착해서요. 이제 일 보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진주? 진주 많죠. 진주는 저한테 여의주의 상징 같은 것입니다. 네, 뭐 일단 저는 일 보고 있다가 가는 길에 라방 켤게요. 에휴, 귀찮은, 아니 그냥 욕만 하지 왜 내 개인정보를 까가지고 소송을 당하니 그래. 나도 귀찮고 너도 몰라. 뭐 넌 너가 알아서 해라. 네, 아니 제, 제 뭐 주소, 전화번호, 실명 이런 거를 커뮤니티에다가 그냥 올려버렸더라고요. 그리고 조롱하고 욕하고. 왜 그런지 모르겠어. 저는 한 번도 본 적도 없고 아예 모르는 사이예요. 막 전화해서 막 까불고. 으, 이상한 놈들. 일 보러 갈게요. 안녕.